투자대가 앤서니 볼턴. 성공연구소 생존전략가 원종구 박사입니다. 영국 최고의 펀드 매니저 앤서니 볼턴은 천구백오십 년 영국 미드허스트 출신으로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공학박 학위를 받고 런던의 금융가인 시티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카이저 울만의 수습사원으로 입문하고 천구백칠십육 년 슬레이 증거로 옮겨 최초로 투자 운용을 맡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이십구 세로 국제 펀드 운용 그룹인 피델리티의 스카우트되어 런던에서 활동하는 최초의 투자 운용자 가운데 한 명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투자 운용자로서의 성공적인 경력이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볼턴은 피델리티의 대표 펀드인 글로벌 스페셜 시츄에이션 펀드의 운용을 맡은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이천칠 년 말까지 이십팔 년간 누적 수익률 일만 사천 퍼센트, 연평균 수익률 십구 점 오 퍼센트라는 놀라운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기간 동안 한, 단 한 번도 시장 수익률을 밑돈 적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투자의 전설 혹은 유럽의 워런 버핏으로 불리는 최고의 투자자 앤서니 볼턴의 저서 Investing Against the Tide는 영국의 유력지 더 타임즈가 워런 버핏, 벤자민 그레이엄 등과 함께 역사상 최고의 투자자 십 인 가운데 한 명으로 꼽은 볼턴의 투자 인생과 성공 투자 비결을 담은 일종의 투자 비망록입니다. 한때 절판되었다가 국내 투자 리더들의 강력 추천과 호평으로 다시 출간됐습니다. 볼턴의 저서에서 밝힌 투자 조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주식을 파는 이유. 내가 주식을 파는 세 가지 이유가 있다. 투자 근거를 무력화시키는 무언가를 발생했을 때, 주가가 내가 생각하는 적정 가치에 이르렀을 때, 그리고 더 나은 주식을 발견했을 때이다. 내가 좋아할 만한 유사 기업을 찾아내서 두 주식을 직접 비교해보면 특정 주식에 대한 내 확신의 정도를 가늠해 볼 수 있다. 빚. 빚이 많은 기업은 사업 여건이 나빠질 때 특히 위험에 노출되기 쉽다. 투자법. 투자에 대한 나의 접근법은 증시에서 정상가치를 이탈한 valuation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이는 기업의 주식을 사들여 그 이탈이 해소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전부이다. 분할 매수. 업황이 회복세이거나 흑자로 돌아서는 주식을 매력적인 가격에 매수하는 것이 내 투자법의 핵심이다. 우리는 집요한 분할 매수로 주식 매수 평균 단가를 낮추려 한다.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사실은 명백해 보인다. 첫째, 지속적으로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 수 있는 사람은 없다. 둘째, 평균 단가가 가장 낮은 쪽이 이긴다. 우리는 우리가 보유한 주식의 가격이 떨어질 때까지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평균 단가를 낮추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한다.
성공하는 사람, 증시에서 성공적으로 시점을 선택하는 사람은 시장의 일반적 분위기를 거스를 줄 아는 사람이다. 가치투자. 여러분은 흥겨워하기로 의견 일치가 된 시장에 너무 높은 대가를 지불한다. 투자를 하는 것은 경제 상황이 아니라 투자자 그 자체이다. 불확실성은 사실상 장기적 가치 투자의 친구이다. 낙관적인 view. 만약 우리가 이천칠 년에 미국 경기 후퇴기로 들어섰더라도 우린 거기서 빠져나올 것이다. 어쨌든 지난 이십오 년간 우리에겐 단 두 번의 경기 후퇴밖에 없었으며 그것도 다 합쳐봐야 십칠 개월 동안이었다. 장기 투자로서 우리는 구십오 퍼센트의 경제 성장기를 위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자. 예측 불가능한 오 퍼센트의 경기 후퇴를 위한 포트폴리오를 만들지는 않는다. 돈을 버는 이유. 사람들은 누구나 주식으로 돈을 벌 지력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모두가 그만한 담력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 여러분이 패닉에 빠져 모든 것을 팔아버릴 수 있는 사람이라면 주식과 뮤추얼 펀드 모두에 손대지 말아야 한다. 감사합니다.